팔뚝땅? 어, 백푸시도 온, 아, 들어가 있구나. 이거 다 얻으려면 대체 레벨 몇 가지 올라야 되는 거야? 출발! 뒤로 갈수록 스킬 포인트 오씩 필요한 게 나오는데.
좋아, 가자. Good! 야호! 자, 스킬을 선택해.
링 에로!
링 에로! 좋아, 움직이자. 등줄기 강화에 좋은 운동이야. 잘했어. 엄청난데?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대단해. 좋았어. 훌륭해. 좋아. 좋아. 눈부셔. 좋았어. 잘했어. 좋아. 완벽해. 좋아, 좋아. 움직임 좋아.
오케이. 이대로 계속해볼까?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앞으로 세 번. 오케이. 잘했어. 마지막 한 번. 좋아. 좌우를 바꾸자. 좋아, 움직이자. 팔을 세게 잡아당긴다는 느낌으로. 오케이. 좋았어. 잘했어. 최고야. 좋아, 좋아. 오케이. 굉장해. 좋았어. 좋았어. 바로 그거야. 잘했어. 나이스. 잘했어. 움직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Pace up. 좋아. 좋았어. 좋았어. 앞으로 세 번. 바로 그거야. 좋아, 좋아. 마지막 한 번. 완벽해. 저기 휘청거렸어. 찬스야. 러쉬 조이고 당기기. 팔 외에도 등줄기까지 의식해서 움직이자. 최고야. 복근 가드. 숨을 내쉬면서 복부에 힘을 줘. 운이 좋았어. 스킬을 선택해줘. 전사 이 자세. 천천히 비틀어. 어깨에 힘을 빼고 편안한 마음으로 천천히 제자리로. 좋아. 좌우를 바꾸자. 발 바꾸는 것도 잊지 마. 천천히 비틀어. 엉덩이를 낮추고 그 자세를 유지하도록 해.
근육이 기뻐하고 있어. 그거지. Good! 바로 그거야.
어잉? 벌써 골이냐?
자, 스킬을 선택해. 백 푸시.
백 푸시.
자, 가자. 매끈한 팔뚝을 원하는 사람에게 추천해. 좋아, 좋아. 나이스. 잘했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대단해. 좋았어. 좋아, 좋아. 오케이. 훌륭해. 좋았어. 완벽해. 좋아. 바로 그거야. 오케이. 굉장해. 좋았어. 눈부셔. 좋아. 움직임 좋아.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최고야. 잘했어. 엄청난데? 오케이. 너의 한계에 도전해봐. 오케이. 앞으로 열 번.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잘했어. 좋아. 앞으로 다섯 번. 바로 그거야. 좋아, 좋아. 앞으로 세 번. 좋아, 좋아. 잘했어. 마지막 한 번. 오케이. 최고였어. 스킬을 선택해서 공격해. 나무 자세.
나무 자세.
천천히 왼쪽으로 내려가자. 천천히 제자리로. 들어올린 발바닥을 반대쪽 무릎에 대면 안 돼. 좋아, 좌우를 바꾸자. 발 바꾸는 것도 잊지 마. 천천히 오른쪽으로 내려가자. 천천히 제자리로. 들어올린 발의 무릎이 옆을 향하도록. 완벽해! 복근 가드! 링턴을 조일 때는 다리를 살짝 굽혀. 수분 보충도 잊지 마. 만세 푸시! 좋아, 움직이자. 어깨 주변 근육에 도움이 돼. 좋았어. 훌륭해. 잘했어. 움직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오케이. 엄청난데? 잘했어. 대단해. 좋아. 바로 그거야. 좋아, 좋아. 완벽해. 좋아, 좋아. 눈부셔. 좋았어. 오케이. 굉장해. 오케이. 최고야. 잘했어. 좋았어. 굉장해. 오케이. 페이스를 올려볼까? 좋아, 좋아. 파이팅! 앞으로 열 번. 오케이. 좋아. 좋았어. 좋아, 좋아. 할 수 있어. 앞으로 다섯 번. 오케이. 파이팅! 앞으로 세 번. 잘했어. 좋아, 좋아. 마지막 한 번. 퍼펙트.
계속해서 가자. 스킬을 선택해줘. 되도록 확실하게 양팔을 비틀어. 몸을 많이 움직였어. 나이스! 좋았어. 엉덩이를 낮추고 길게 스트레칭.
빅토리! 오늘은 여기까지. 스트레칭.
그럼 static 스트레칭을 시작합니다. 링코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안전한 곳에 놓아주세요. 왼팔을 오른쪽으로 뻗고 오른팔로 감쌉니다. 팔을 오른쪽으로 당겨 왼쪽 어깨 근육을 스트레칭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스트레칭합니다. 허리가 함께 돌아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허리뼈를 지탱하듯 손을 받쳐줍니다. 상반신을 뒤로 젖혀 복부를 늘려주세요. 무릎은 가볍게 굽혀줍니다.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발을 벌리고 양팔을 들어 왼쪽 손목을 잡아주세요. 손목을 당기면서 몸을 오른쪽으로 기울여 옆구리를 스트레칭해주세요. 자세를 바로잡고 손을 바꿔 반대쪽으로 기울입니다. 호흡을 계속해주세요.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발을 붙이고 몸에서 힘을 뺍니다. 몸을 앞으로 숙여 허리와 허벅지 뒤쪽을 스트레칭합니다. 그대로 잠시 자세를 유지해주세요. 무릎을 살짝 굽히고 허리부터 차례로 몸을 일으킵니다. 왼쪽 무릎을 굽히고 엉덩이 뒤에서 발목을 잡아주세요. 무릎을 뒤로 당겨서 허벅지 앞쪽을 늘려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스트레칭합니다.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자세를 천천히 되돌리세요. 스트레칭이 끝났습니다. 수고했습니다.
극할 줄 알았다, 근육 퀴즈. 가자미근. 에이. 정경, 정경골근?